Now we can start with part C. 오호, it's my most favorite part. 선생님은 이런 걸 정말 좋아하거든요. 여러분 어떤지 모르겠지만 대문자, 소문자와 문장 부호에 유의하여 문장을 고쳐봅시다. 자, 여러분 stop 버튼을 누르고 지금부터 여러분 교과서에 1번, 2번, 3번을 보고 고쳐보세요. Are you done? 다 한 친구들은 이제 플레이 버튼을 누릅니다. 같이 해봅시다. 1번은 처음에 What time do you get home? 너는 집에 언제 오니? 우리 72쪽에 배웠었던 표현이죠. 자, 문장 처음은 대문자니까 W, H, A, T. 그 다음은 time은 소문자로 써야죠. Time 역시 소문자로 씁니다. Do you get home 하고 나서 물음표. 자, 모두 몇 개의 문제가 있나요? 물음표가 어디 있지? 물음표가 갑자기 안 보이는 것이야. 여기 있구나. 자, 몇 개가 잘못됐나요? W 하나 틀렸고, T 소문자로 해야 되는데 틀렸고, D 틀렸고, 그리고 punctuation 그 stop 버튼 대신에 물음표를 해야 되기 때문에 4개가 틀렸어요. 그렇죠? 자, number 2. Same here. 나도 그래. 그거였죠. 우리 빨간 줄, 여러분들 공책에는 이게 빨간 줄로 돼 있어요. 여러분 교과서에는 그냥 점선이지만. 자, 써봅시다. 대문자니까 S, A, M, E. 그 다음 here는 소문자로 써야겠죠. H, R, E. 그리고 쉼표가 아니라 마침표. 몇 개가 틀렸나요? S 하나 틀렸고, H 틀렸고, 부호 틀렸으니까 세 개가 틀렸죠, 여기는. 그 다음 I get home at 4. 나는 4시에 집에 도착해. I는 항상 대문자입니다. 왜? 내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이니까. 이 세상은 나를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어. 그렇게 생각하는 게 서양 사람들 생각이에요. 선생님도 좋은 생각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살고 있어요. 자, I get home. get 할 때 소문자로 쓰고요. home은 똑같고, At도 소문자로 써야겠죠. 4. 그리고 물음표가 아니라 마침표. Stop 버튼이, stop이죠. 버튼이 아니라 stop mark. I 하나 틀렸고, G 소문자니까 틀렸고, 대문자로 하면 안 되고, at 이것도 소문자니까 하나 틀렸고, 물음표 대신에 마침표. 그래서 4개가 틀려 있습니다. 한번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오케이. How was it? 어땠어요, 여러분? 쉬웠나요? Not bad. 여러분이 이걸 다 맞았다면 여러분은 정말 이 5단원을 잘 한 거예요. 마무리를. 자, now sounds and letters. 한번 여기에선 SH, SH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SH가 어떤 소리가 나는지 한번 들어봅시다.
Sh. Wash. Sh. T-shirt. Sh. Shoes. I wash my t-shirt and shoes at 4.
나는 씻는다. 뭘? 내 티셔츠를. 그리고 신발. 몇 시에? 4시에. 즉, 나는 4시에 내 티셔츠와 신발을 씻어. 빨아. 그런 뜻이죠? 자, 한번 따라 읽어볼까요? 이 쉬는 쉬가 또 우리나라에 있는 발음이에요. 쉬. 이렇게 하면 되죠. 입을 좀 내밀고.
Sh.
Sh.
Wash.
Wash.
Sh. T-shirt.
Sh. T-shirt.
Sh. Shoes.
Sh. Shoes.
I wash my t-shirt and shoes at 4.
I wash my t-shirt and shoes at 4. 뜻을 생각하면서 따라 읽습니다. 항상. Chant는 듣기만 할 거예요. 여러분이 따라할 수 있는 친구들은 따라서 하고요. 선생님은 잘 할 수 있으려나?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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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Wash t-shirt, shoes. Wash, shoes.
Wash t-shirt, Shoes.
I wash my t-shirt and shoes at 4. I
I wash my t-shirt and shoes and 4. 이건 좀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 음치여도. 여러분들은 선생님을 직접 얼굴을 봤기 때문에 선생님이 어떤 모습으로 춤을 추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have fun 해볼까요?
도전 컬링.
컬링! <coughs> Excuse me. 기침을 했어요, 선생님이 갑자기. 알맞은 그림을 골라봅시다. I'm hungry. What time is it? It's 12:30. 자, 12:30니까 12시 30분이네. Oh, it's time for lunch. What time do you have lunch? 넌 몇 시에 먹어? I have lunch at 12:40. 점심을 12시 40분에 먹는데요. 짠!
What time do you go to bed? 언제 잠을 자? I go to bed at 9:30. What time do you get up? 너는 몇 시에 일어나는데? 자, 일어난다니까 get up을 찾아야죠. At 7. I have English homework. 오, 숙제 있어. 그러면 what time do you do? 너는 몇 시에 숙제하니? 그러겠죠. Do your homework. Oops, work. 그러니까 자, 시계를 보세요. 5시죠? I do. 똑같은 말이 계속 나와요. My homework at 5. Oh, same here. 나도 그러는데. 대화를 들어봅시다.
What time do you go to school?
I go to school at 8:40.
Oh, it's time for school.
Have a nice day.
자, 물어봤죠. 넌 언제 가니? What time do you go to school? 나는 8시 40분에 가. 어머, 학교 갈 시간이다. 잘 보내. 그렇게 하겠죠. Have a nice day. 금메달을 땄습니다. 이야, 신난다. 보충 심화학습. 이거는 시간이 부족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일단 멈추고 보충 심화학습을 따로 합시다. I'll be back in a minute. 1초 안에 들어올 거예요.